안녕하세요. 어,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일 특징주 분석인데요. 가지고 온 종목은 코엔텍을 가지고 왔습니다. 코엔텍 같은 경우 시장에서 장중에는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종가는 구천사백팔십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 종목이 시장에서 이렇게 강세를 보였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엔텍은 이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고요. 섹터는 환경 섹터라고 나와 있는데, 어, 폐기물 관련주 섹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폐기물 관련주로 뭐 인선이엔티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뭐 의료 폐기물 관련주로 해서 케이지이티에스도 있습니다. 우선은 이 코엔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폐기물 관련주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폐기물 중간 처분업체로서 폐기물 최종 처분업 및 유틸리티 공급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동사는, 어, 울산에 위치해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이제 자동차 폐기물 관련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울산 지역에 있다 보니까 어, 울산 현대에 있는 현대차 폐기물 이쪽에 관련해 가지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수혜를 받는 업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어, 실적을 보시게 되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증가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 당기순이익도 뭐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폐기물 사업 자체가 이 과점업체로 이주-, 이루어져 있고요. 이 폐기물 같은 경우는 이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는 사업 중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쓰는, 어, 이 물건이나 있기 때문에 폐기물은 꼭 필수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어, 분기 사업을 보시게 되면 이천십구 년 삼 분기부터 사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 보여왔고요. 영업이익 또한, 어, 좀 아쉽지만 이 십 분기, 어, 사 분기 때는, 어, 조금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당기순이익도 조금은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주가가 하락하다가 지수가 약화되면서 하락하다가 다시 한번 반전한 상승이 나오면서 있었는데, 이렇게 동사가 오늘같이 크게 이렇게 상승했던 이유는 뭐 다른 이슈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코엔텍 같은 경우는, 어, 사월 구일 날, 어, 좀 뉴스를 찾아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보시게 되면, 어, 이 코엔텍 같은 경우는 현재 이 맥쿼리 인프라가, 어, 주요 주주인데 이거를 이제 매각하려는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코엔텍 예비 입찰이 흥행할 것으로 보고 있다 해서 엠비케이, 한앤컴퍼니, 스틱인베스트먼트들이 어, 대거 참여, 어, 그리고 호반건설, 뭐 동서, 아이에스태양그룹도 건설사도 참여한다라는 것이 이 예비 입찰이 건설사가 그리고 이 사모펀드가 몰리면서 흥행에 성공할 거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사월 구일 열 시 사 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사월 십일, 그러니까 전날에 기사가 나왔던 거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오후 열한 시에 관종으로 코엔텍에 넣어놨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여기 위에 잠깐 보시게 되면 이 사월 구일 날 저희가 분명히 나오죠. 저는 항-, 이렇게 항상 제가 뭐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 영상을 찍지만 저 또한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관종에 넣고 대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항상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미리 보시게 되면 이 우리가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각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한 이 매각 자체가 흥행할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주식시장에서는 이렇게 시장에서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 오일선을 계속 타고 올라가면서 큰 뭐 시세를 준 적이 없었던 종목입니다. 결국은 이 코엔텍 같은 경우도 오늘 저항선 부분까지 왔다가 이 기존에 있던 매물대, 이 매물대 부분에서 아무래도 이 매물대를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려 있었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정도의 매물대를 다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 거래량 보시게 되면 평소에 나왔던 거래량보다 다시 한번 크게 나왔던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거래량 보게 되면 지금 거래량이 아직 천만은 못 터졌지만 그래도 많이 나왔거든요. 결국은 이 코엔텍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고, 결국은 이 예비 입찰에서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고, 결국은 이 아직까지도 입찰에 대한, 어, 이슈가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각 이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관종 놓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가가 어느 정도 이도, 어느 정도 긴 윗꼬리를 남았고, 결국은 지금 신규 진입을 해보신다면 저렇게 지금 역배열선인 백이십일 선, 그리고 주가가 지지되었던 부분이었던 이 팔천팔백 원 이 부분까지도 충분히 내려올 수 있고, 뭐, 어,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매수가 미리 주문 놓고, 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 보시면 그래도 이 매각이 잘 된다고 하면, 어, 주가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코엔텍 같은 회사는 뭐 좋은 회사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고요. 이 환경산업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사업이고 회사체가 돈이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매각 입찰자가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코엔텍 같은 경우도, 어, 어, 충분히 대응해 보시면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종 놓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